나이스. 야, 공격해봐, 공격. 햄스킬, 햄스킬.
야, 이 캐릭 개쎄! 개떡상 각이야, 가자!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야, 야, 해킹해봐.
어, 조심해, 꽉 잡아.
끌었어, 끌었어, 해킹해봐. 나이스.
다 죽였어.
와, 나이스.
다 죽였어.
다운.
다 죽였어. 호우! 야, 나 랭커 복귀할 거야. 아, 합니다. 쌉합니다. 무조건 합니다.
구독 누르셨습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드디어 오버워치가 떡밥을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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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업 업데이트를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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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새로운 신규 영웅 시그마가 이번에 나와가지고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많이 아픈 그런 과학자 컨셉이고요. 한편에서는 시그마 아이디가 시그마인 이유가 M자 탈모가 있어서 이다 라는 그런 말도 있네요. 그리고 시간상 편집에 공을 들이기는 어려운 점 양해를 부탁드리니까 평소보다 약간 편집 대충 해서 좀 봐주세요. 시그마의 스킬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 간단하게 빠른 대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봅시다. 일단 좌클릭하면 초구체 두 개의 구체를 발사하고, <laughs> 제가 시그마에 대해서 악평을 가득하고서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초구체 이거 튕기기 별로 쓸모도 없네, 데미지나 잘 나올까? 중간에 끌어당기는 효과에서 별로일 것 같은데? 중력 붕괴 이거 궁극기 뭐야, 궁극기 쓸 때 너무 위험할 것 같지 않아? 아 별로일 것 같은데? 에이 뭐야, kinetic 소나기 이거 범위 너무 작은데? 에이 강착 이거 선딜 너무 긴데? 이거 보고서 누가 이거 못 막아요. 도피예요. 아, 실험용 방법? 이거는 좀 재밌고 괜찮을 것 같네요. 이거 외에는 뭐 그다지 좋을 것 같지 않은데요? 라고 했는데 내가 감이 떨어지긴 떨어졌나봐 얘들아. 놀랍게도 제 예상과 다르게 몇 판의 테스트 결과 시그마로 딜킬 금을 뺏긴 적이 한 번도 없으며 모두 다 엄청난 캐릭터라는 것이 증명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는 오늘 본 이 다섯 개의 스킬 전부 다 좋았어요. 자, 하나씩 소개할까요? 자, 일단 좌클릭 두 개의 구체를 발사합니다. 구체는 잠시 후에 폭발하면 해당 영역에 피해를 줍니다. 자, 초구체입니다. 기존에 제가 별로라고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굉장히 좋은 평타였어요. 이 좌클릭 같은 경우는 발당 데미지 육십을 주고 한 번에 두 발씩 발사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상대팀을 맞출 경우 어느 정도 끌어오는 범위 공격의 효과를 가지고 있고, 튕기기, 도탄을 이용해서 상대팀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별로 데미지가 안 나올 거라 생각하고 이 도탄도 굉장히 애매한 스킬이라고 생각했는데 공중에 떠있는 방벽을 아래로 튕겨서 공격하거나 또는 옆으로 튕겨서 공격하거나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모습을 보여줬고, 범위 공격인데다가 상대방을 끌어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대팀한테 범위 딜을 훨씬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생각보다 엄청난 딜량을 뽑아내는 그런 평타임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거기다 두 발 다 맞출 경우 생각보다 두 발 다 맞추기가 쉽거든요. 아 이게 제가 좀 투사체 유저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네, 은근히 짧긴 하지만 이 튕기기가 은근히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 괜찮은 스킬이었어요. 특히 이 방벽이나 지형을 이용해서 상대팀한테 효과적으로 딜을 넣어서 궁극기를 채울 수 있는 거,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kinetic 소나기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공격을 흡수하는 장벽을 만드는 건데, 아, 솔직히 이 스킬은 같은 경우 다른 스킬은 첫 인상과는 굉장히 달랐지만 이 스킬은 좀 첫 인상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이 kinetic 소나기가 약간 적팀의 궁극기 또는 적팀의 공격을 막고 팀원을 지키는 역할로 쓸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공간이 범위가 너무 협소하고 내 몸에 한정되어 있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제가 여기 중앙에 서 있어 볼게요. 안 됩니다.
직접 맞아야 돼요. 제 캐릭터가 맞을 정도로 투사체만 막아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같은 팀을 살리기보다는 방벽 싸움이 끝나고 그랩을 맞을 것 같다던가 씨씨기가 날아올 것 같다던가 탱커 본인의 생존기로 사용되는 느낌이 좀 더 강했습니다. 키네틱 소나기가 엄청 티가 많이 나는 스킬이다 보니까 상대방 파라가 궁 쓰다가 바로 얼굴을 돌리더라고요. 딴 애들은 바로 공격하더라고요. 그만큼 같은 팀을 살리거나 좀 중요한 역할로 쓰기보다는 본인의 목숨을 살리고 유지력을 회복하는데 사용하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랩도 막습니다. 씨씨기 전부 다 막아요. 그 다음 스킬 강착, 돌덩이를 모아서 빵 날립니다. 데미지 팔십을 주고 날파리류나 탱커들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띠꺼운 캐릭터를 정리하거나 아니면 상대 탱커 라인이 방벽이 없거나 너무 앞으로 튀어나온다 싶을 경우 앞으로 못 나오도록 견제하는 류로 스킬을 쓸 때 굉장히 괜찮은 효과를 보였습니다. 자리아의 자탄 당연히 막습니다. 하지만 레이저류는 못 막아요. 이거 참고로. 자, 다음 실험용 방벽입니다. 이 실험용 방벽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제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멈추는 것도 어려웠고, 이렇게 방벽을 꺼내놓으면은 방벽이 피가 달거든요. 근데 꺼내놓은 동안은 방벽이 회복되지가 않아요. 이거를 효과적으로 필요할 때 빨리 싹 수납해가지고 게이지를 채우고 필요할 때 다시 꺼내고 이 순환을 하는데 굉장히 커다란 숙련도를 필요로 했습니다. 좀 괜찮았다고 느꼈던 거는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가 고지를 점령해가지고 우리 팀한테 저격을 할 때, 그럴 때 위도우메이커 방벽을 보내면은 위도우메이커는 필연적으로 내려오거나 그랩으로 다른 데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 바로 쫓아서 보내고, 내려올 경우 바로 전방으로 다시 방벽을 보내고 하면서 상대팀의 딜러, 멀리서 짤짤이를 넣는 poking형 딜러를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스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지력도 생각보다 좋았어요. 물론 맘먹고 깨려면 금방 깰 수 있긴 한데 수납이 자유자재이기 때문에 방벽이 깨질 것 같아가지고 우리 팀이 위험할 것 같다면 방벽이 넣고 쉬프트로 상대 공격을 흡수하면서 같은 팀이 빠질 시간을 벌어주고 빠져나오는 그런 그림이 굉장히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궁극기. 궁극기 같은 경우는 공중에 뜨는 게 약간 허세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는 정확한 판단이었고요. 이 궁극기가 처음 맞출 경우 데미지 오십이 들어가고 떨어질 때 체력 비례 데미지 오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힐러 딜러 이백 피 같은 경우는 스킬을 맞으면 체력이 백오십이 날아가고 오십이 남고요. 로드하그 같은 캐릭터는 스킬을 맞을 경우 이백오십의 피가 남고 삼백오십의 피가 깎입니다. 항상 안정적으로 엄청난 딜링을 뽑아낼 수 있는 궁극기였고요. 거기다가 아나의 뽕과 합쳐질 경우 정말 괴랄한 상대방 진영을 포함해서 그냥 한타를 터뜨려버리는 그런 슈퍼 필살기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문제는 이 스킬이 피할 수는 있지만 막을 수가 없는 궁극기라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 그러므로 일단 쓰고 내가 해킹을 당하거나 죽더라도 이 상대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씨씨기에 묶여있고 같은 팀의 포화를 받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정적이고 한타를 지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스킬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물론 하늘에 뜨는 거는 굉장히 허세끼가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간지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낙사 위험에 처했을 경우 사용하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지상에서 쓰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시그마에 대한 리뷰 마쳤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경쟁전 오늘 하루 종일 플레이하는 동안, 하루 종일 아니라 세 시간 플레이하는 동안 딜금, 킬금, 임무기여 처치금 뺏긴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시그마의 엄청난 장점 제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걸어다닐 때 발소리가 없어요. 날아다녀서. 이거 개사기거든 이거.
중앙에 겐지 한번 튕겨내기 해보세요. 어, 해봐.
안 튕겨지는 것 같은데?
어? 설마 안 튕겨내진다고? 다시.
안 튕겨지는데?
좀 미리. 헉! 튕겨내기가 안 막힙니다. 요거는 좀 예상 밖이고요. 그 다음 매트릭스, 매트릭스. 매트릭스로도 못 막어? 라인하르트 방벽. 아, 라인하르트 방벽은 막히네. 어. 자, 이렇게 될 경우 시그마에 대한 재평가가 갑자기 떡상하고요. 겐지 카운터 대 겐지 한번 저 물어보실래요? 시그마 한번 물어보실래요, 모래님? 예. 예, 떡상, 쌉떡상하고요. 그죠? 네, 슈퍼 떡상합니다. 물론 이거는 노쿨이라서 했지만. 자, 다음 볼게요. 다음 볼게요. 아, 근데 일단 우클릭을 이런 식으로 보낼 수 있다는 거가 엄청 큰 장점이긴 해. 석양 막기 좋죠. 자탄 막기 좋죠. 그래서 시그마가 굉장히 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요거 약간 좀 수정을 굉장히 많이 하겠어요. 일단 확실한 거는 겐지는 한층 더 카운터가 많이 생겼어요. 겐지는 뭔 짓을 할라 해도 이거 못 막습니다. 겐지 한번 하고서 나한테 아무리 날뛰어봤자 이거 무조건 맞출 수 있거든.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아, 그거 좀 단점. 이동기가 없음. 근데 둔피는 둔피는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둔피가 카운터네. 약간 인성질 캐릭 찾았다. 한번 그러면은 이걸로 올해 경쟁전 룰로 한번 플레이 해볼래요? <laughs> 진짜 와, 개꼴보기. 이거 뭐야 이거 이 단 방벽. <laughs> 개웃기네. <laughs> 야, 완벽해 완벽해. 이동상 완벽해.
여기 찍어놔.
나이스. 잘 찍었고.
나이스. 여기 하나 하나 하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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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나이스.
띄운 거 바로 호응하고. 봐봐, 오리사랑 진짜 괜찮아. 올라가라!
와, 나이스.
내려가라! 이거 진짜 궁 잘 돌리는 쪽이 중요한, 중요할 것 같아.
이거 나 힐 돼? 오사야 돼? 오사야 돼? 님들 저희 힐러 없어요. 야, 온다!
힐러 따위 없어도 돼!
컷, 컷, 가자.
뒤져라!
좋은 거, 안 한대, 안 한대. 야, 한쪽 컷, 한쪽 컷, 한쪽 컷. 가자, 가자. 야, 메르시, 메르시.
이 캐릭 궁극기 개좋아, 님들! 총알 다 먹어!
나이스. 야, 공격해봐, 방벽. 야, 햄치클, 햄치한대, 해킹해봐.
야, 이 캐릭 개쎄! 개떡상 각이야, 가자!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야, 클.
어, 조심해, 꽉 잡아!
야, 해킹해봐. 끌었어, 끌었어, 해킹해봐. 나이스.
다 죽였어.
와, 나이스.
다 죽였어.
다운.
다 죽였어. 호우! 야, 나 랭커 복귀할 거야. 아, 합니다. 쌉합니다. 무조건 합니다.
메이한대, 메이한대.
잡아.
나이스. 실전다. 어디 샘스가?
궁, 궁 쓸게. 호응 준비해.
네.
야야야.
아, 나 잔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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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요. 가자고 잔다요. 주세요, 주세요. 뽕 줘.
가자 가자. 형 시켜줄게 일단. 나이스.
오, 나 비비.
뭐?
어?
때문에 힐을 못 줘.
레킹볼 개새끼. <laughs> 야, 들어와, 들어와, 다 죽여. 들어와, 다 죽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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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죽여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이고.
궁도 뺨. 다 죽임, 다 죽임, 다 죽임.
오케이, 우리 아무도 안 죽었어.
나 개쎄, 나 개쎄. 시그마 너무 잘해. 자, 이상으로 신캐 시그마 리뷰 마치고요. 이번 캐릭이 계기가 돼서 오버워치 캐릭터가 좀 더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개인적으로 오버워치가 떡상했으면 하는 바람. 그죠? 왜냐하면은 저도 먹고 살아야 되고 <laughs> 저도 오버워치를 굉장히 사랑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자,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